아, 네, 이제 지금 메이크업실 들어가가지고 세팅된 거 다 보고 나왔고요. 어, 그리고 맞다. 제가 좀 소개를 자꾸 깜빡깜빡하네요. 제가 너무 한쪽에만 좀 치중되는 성격이다 보니까. 네, 오늘 같이 촬영하실 모델분은 이제 유튜브 하고 계신 동, 동준사장 티비의 동동님이라고 계세요. 그분이 이런 좀 artwork 같은 거 되게 좋아하시고 그러셔가지고 저랑 이런 작업 같은 것도 흔쾌히 또 승낙해 주셔가지고 아마 좀 같이 협업해서 오늘 좀 재밌는, 네, 영상을 또 영상과 사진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어, 지금 이제 동동님이 먼저 추천해 주신 그 컨셉으로 갈 것 같고요. 그거 진행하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제가 하는 그 컨셉 두 가지 진행할 거니까 좀 기다려 봐 주시고 일단 첫 번째 촬영 먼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따 촬영장에서 다시 만날게요. 세팅이 좀 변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 어, 라이팅 자체가 네, 지금 이게 모델이 서는 위치가 여기고요. 지금 여기서 오른쪽 이쪽을 바라보게 되겠죠. 네, 이렇게 촬영을 할 거라 라이팅을 일단 이렇게 지금 완전 사이드로 좀 빼놓고요. 이 앞에 거는 살짝 좀 수치를 좀 낮춰서 네, 지금 어, 약간 필 라이트 개념으로만 변경을 해놨어요. 그러니까 왼쪽에 지금 작은 메인 라이팅이고 오른쪽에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필 라이트 그 소프트박스로 이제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요거는 브이플랫은 이렇게 블랙으로 옆으로 살짝 대놓은 게 이 뒤쪽으로 빠지는 빛을 그래서 조금이라도 좀 살짝 차단해 보려고 이렇게 세팅을 했어요. 좀 더 가까이 넣었더니 이 화면에 너무 걸려 가지고 최대한 빼서 약간 최대한 좀 빛을 좀 약간이라도 조금씩 그 그림자 뒤쪽 라인이나 이런 부분을 좀 잡아주려고 세팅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어, 이 왼쪽은 그대로 화이트 벽, 네, 화이트 벽 그대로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음. 자, 이제 이렇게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렇게 촬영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요 가운데에서 뒤에서 한 이 미터 정도 떨어져서 촬영을 할 것 같아요. 어, 일단 이렇게 세팅이 됐으니까 저도 지금 뭐 새롭게 자꾸 이제 설명을 좀 많이 넣어드리려다 보니까 중구난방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좀 이해해 주시고 이렇게 한번 좀 촬영하는 거 봐주시고 어떤 느낌으로 나온지도 좀 지켜봐 주세요. 많이 써주세요. 여기까지 펼쳐놓고 된 것 같은데?
됐어?
음. 아, 네, 그리고 촬영 테스트를 좀 봤습니다. 지금 촬영 테스트를 좀 봤는데, 음, 지금 보면, 어, 지금 라이팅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처음에는 이렇게 좀 가볍게 깔끔하게 일단 세팅을 해보면서 차근차근 좀 조절을 해봤어요. 이런 느낌도 한번 예상을 해봤고요. 그리고 이거는 살짝 톤을 빼가지고, 그렇죠? 좀 더 인물한테 좀 포커싱이 되는 느낌으로, 네, 이런 느낌으로 세팅을 해봤고요. 그래서 약간씩 약간씩 라이팅을 조절해서, 네, 이렇게 컨트라스트를 좀 주는 느낌으로 갈 것 같아요. 사진이 좀 중구난방이네요. 잠깐만요. 네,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약간 그림자가 지금은 보면 저희가 볼 때 한 다섯 시 정도의 방향의 그림자가 나가 있죠. 이런 부분들이 보시면 지금 어때요? 그림자가 좀, 네, 좀 더 왼쪽으로 올라와 있죠. 그래서 이렇게 느낌을 조금씩 조절해주면서 이 그림자 방향을 보시면 이거는 완전히 사이드광이에요. 이렇게 약간 임팩트가 있게 갈지, 요거는 거의 이제 그림자 보시면 아홉 시 방향 쪽, 그러니까 라이트는 거의 보면 이제 세 시에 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약간 이런 식의 느낌으로 그 모델분이랑 최, 최종적으로 마무리를 해서 전반적인 톤을 다 잡을 것 같아요. 일단 의상이나 메이크업이나 이런 부분들이 좀 다 다르기 때문에 또 여성분의 얼굴에 조명이 맞는 느낌이랑 또 이제 남성분이랑 이걸 스타일, 스타일링 되고 뭔가 헤어 메이크업이 들어가게 되면 또 변형이 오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여기서 이제 포토그래퍼의 재량이겠죠. 자기의 느낌, 자기가 생각하는 느낌으로 이제 최종적으로 맞춰, 맞춰서 세팅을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이제 지금 촬영 다 준비 거의 다 끝났고요. 진짜 촬영장에서 뵐게요. 한번 가봅시다. 가보세요.
나
여기요?
남성 남성분이 있으신 것 같아요.
느낌이
약간
그러면
여기까지
여기까지
뒤로
네.
그러니까
동동님이 어떤 느낌으로 하시고 싶으세요?
해야 되지 않을까? 영정사진 저거네.
딱 들어보면 어떤 느낌 하고 싶으세요?
약간 중성적인.
중성적인 약간 젠더리스 있는 느낌으로. 오케이, 오케이. 일단 본인이 생각하는 느낌으로 한번 해보세요. 네. 처음에 일단 제가 맞춰서 따라가 볼 거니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편안하게 자기 스타일대로 하시면 돼요. 잘하시니까 가볼게요. 아, 어디요? 선생님이 떼어놓으세요. 딱! 안 찍어도 오케이.
네.
갈게요. 자, 하나, 둘, 오케이.
오케이.
완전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 예쁘다.
오케이.
예쁜데?
오케이.
그래.
앉아서 한번 갈까요? 응.
가봅시다. 너무 잘 나온다. 우리 동동 배우님.
잠깐만, 이거 지금 저곡 좀.
어머, 날 찍고 있는 거야? 어머, 우리 배우님 찍어주세요.
유후.
예쁘다 예쁘다.
모자이크 해주세요. 그 비승이님.
비승이님. 많이 더우면 여기 에어컨 틀어달라 그럴까?
이건가?
어머, 취향까지 보시네요. 중성적이다.
근데 약간 이것만 저는 이게 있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매력있다 매력있다. 해보자 해보자.
예, 예, 이게 약간 대비가 돼.
모자라는데 뭐 피려고 하고 그런 걸 많이 쓰는.
들어갈게요. 저희 들어갈게요. 아니, 앉아 있어요. 아예
왜냐면 이제
예쁘다.
자, 그대로 둘, 오케이.
빨간색
오, 너무 예뻐. 미쳤다.
자, 다시.
잘하지 잘하지.
오케이.
아우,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오케이. 다시. 오케이, 좋아요. 다시. 오케이.
아!
어, 나, 나 잘렸어?
아니, 막 목소리가 안 들어가서 다시 해야 돼. 아씨. 하나, 하나, 둘, 셋. 아, 네, 이제 첫 번째 촬영 잘 마무리됐고요. 어, 지금 첫 번째 촬영은 약간 원본 시안 자체가 약간 좀 흑백으로 좀 이제 시안 자체를 잡아서 약간 최대한 그 톤 무드를 잘 뽑아내서 그 모델분이 어, 원하시는 이런 느낌으로 최대한 많이 뽑아내려고 노력을 좀 해서 촬영을 했습니다. 어, 일단 지금 보면 제가 생각하는 느낌이랑 처음엔 약간 달랐는데 오히려 이제 메이크업 실장님이 좀 이쁘게 잘 해주셔가지고 이런 부분들 좀 컬러랑 같이 섞어서 흑백하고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원래는 좀 흑백 쪽만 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 요거 부분을 제가 좀 컬러 쪽도 같이 좀 톤, 톤을 하나 잡아서 만들어도 꽤 이쁜 사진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모델분도 잘 해주시고 하셔가지고 마지막에 좀 되게 자연스럽고 그 뭐라 그럴까요? 약간 본인다운 본인의 가장 매력이 어필되는 이런 사진들을 많이 잘 뽑아내서 예, 되게 만족스러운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 어, 일단 이게 하다 보면은 항상 이 포토그래퍼들이 이렇게 뭔가 작업을 할 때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모이시다 보니까 이게 좀 꾸준히 같이 하던 팀도 있을 것이고 또 혼자 따로따로 이제 프리랜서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다 보니 또 이제 그때그때 또 여러분들이 많이 모이시기도 하시잖아요. 그 상황에서 이제 전체적인 그림을 항상 이제 포토그래퍼가 만들어야 되니까 아무래도 좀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고 여러 가지 좀 어려운 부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렇게 좀 라이팅 이런 톤 무드 같은 걸 좀 자꾸 눈에 많이 익히시고 많이 좀 보시다 보면 아마 좀 그런 부분들도 좀 더 좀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소스들이 많아지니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도 이렇게 좀 촬영하는 걸 좀 보여드렸고요. 요거 약간 원라이트 같은 느낌이긴 한데 약간 라이트 두 등을 써가지고 톤을 좀 단계적으로 약간 부드럽게 표현해서 좀 모델분이 원하는 약간 좀 이런 어떤 느낌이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이런 느낌을 단어로 표현하는 게 제일 어려워서 일단은 지금 원하는 약간 좀 제가 볼 때는 약간 포트레이트인 것 같은데, 네, 약간 좀 뭐랄까요? 약간 좀 느낌이 있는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 게 제일 좋을까요? 약간 이런 식의 또 각자 느끼시는 부분들이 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또 이제 직접 또 뭐라 그럴까요? 어, 각자만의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될 것 같아요. 꼭 이렇다게 정답이 있는 건 아니니까 이게 뭐 공식이거나 이런 건 아니라서 제가 지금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부분들은 이렇게 보여드리고 느끼고 또 판단하시는 거는 또 본인만의 느낌으로 좀 판단하시는 부분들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첫 번째 촬영은 이렇게 뒤에 라이트 세팅이 네, 약간씩 조금씩 변형은 있었는데 큰 변형은 없었고, 이쪽에 아, 보시면 네, 여기 지금 보시면 저기 화이트 쪽이에요. 블랙이 아니고 화이트로 모델이 서 계신 쪽이랑 약간 느낌을 잡아서 약간 좀 블랙 부분을 약간 좀 올렸어요. 그래서 좀 더, 어, 계조가 좀 살아있다 보니까 좀 더 뭐라 그럴까요? 어, 좀 이렇게 완만하게 좀 이렇게 보정하기도 좋고 또 전반적인 톤도 약간 좀 풍부하게 약간 좀 잘 잡힌 것 같습니다. 일단 이런 V 플랜만 있어도 라이트가 좀 많이 좀 이렇게 줄어들 수 있겠죠. 다 조명으로 하는 것보다 이렇게 좀 잘 반사광으로 들어가는 게 오히려 좀 더 자연스러운 경우도 많, 많이 있고 하니까 이번 사진도 좀 잘 나온 것 같아서 아마 리터칭해서 좀 보여드리게 되면 아마 좀 보시고 좀 아마 아, 괜찮겠다 하는 느낌이 좀 드시지 않으실까 싶습니다. 모델분도 워낙 잘해주시고 재미가 있어서 잘 마무리했고요. 어쨌든 이제 두 번째 촬영도 준비해야 돼가지고 두 번째 촬영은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좀 조명이나 이런 부분도 좀 다시 다 만들어야 하고, 어, 이제 이런 톤 같은 것도 전반적으로 좀 다시 잡아야 하다 보니까 좀 더, 예, 복잡해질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해보고 좀 조금 이따 다시 촬영장에서 뵙는 걸로 할게요. 일단 첫 번째 촬영은 여기서 끝! 안녕!